Nothing I can ever say to change your mind, to change your
안녕하세요. 엠제이 디자이너입니다. 자, 오늘 만들 아이콘은 스마트폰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구경을 했을 법한 바로 톱니바퀴 세팅 관련된 아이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뭔가 복잡복잡스러워 보이는데 최대한 간단하면서 심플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에스브이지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 켜주시고 지난 아이콘 수업 때처럼 Create New 눌러서 웹 라지, 웹 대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Direct Selection Tool로 위에 있는 점을 잡고 안쪽으로 이동을 시켜 줄게요. 왼쪽과 오른쪽 점이 같은 거리로 이동시켜 주는 게 좋겠죠. 자, 왼쪽 상단에 있는 점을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점을 선택하고 키보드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번에 왼쪽으로 열 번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사이즈 맞춰 주시고 위치 다시 잡아 주시고 박스와 동그라미와 정렬도 같이 맞춰 주세요. 자, 박스를 복사를 한 뒤에 백팔십 도로 회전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박스 두 개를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 R을 눌러서 Rotate Tool을 선택하겠습니다. 바로 키보드 엔터. 그럼 Rotate Tool 패널이 나타나고요. 앵글은 사십오 도로 진행할게요. 자, Preview 확인해 보시고 바로 카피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쭉쭉쭉 채워주세요. 방금 Rotate Tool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사십일 강 꽃 문양 만들기 편을 확인해 주세요. 자, Selection Tool로 동그라미를 선택해 주시고 좀 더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사이즈를 조금만 더 변형을 시켜 볼까요? 정확히 위치가 안 맞기 때문에 네모만 선택해서 그룹을 시켜준 뒤에 동그라미와 다시 정렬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일단 Selection Tool로 얘네들을 몽땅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키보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동그라미만 클릭해서 이 동그라미만 선택을 해제시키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그룹을 클릭할게요. 그럼 박스 중에 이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몽땅 선택이 됩니다. 이제 동그라미와 그룹이 된 네모를 선택을 해 주신 뒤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로 이렇게 정확히 맞추어 주세요. 자, 딱 맞았으면 Pathfinder tool에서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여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자, Direct Selection Tool로 모서리 부분을 약간 더 둥글게 바꿔주시고 동그라미 두 개를 더 그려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볼게요. 자, 하나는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되고 동그라미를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사이즈와 위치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stroke 굵기도 좀 올려주시고 stroke 옵션도 좀 바꿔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톱니바퀴 아이콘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톱니바퀴 아이콘을 에스브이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에스브이지 파일이 정확히 뭐냐면은, 자, 이미지 하면 제이피지, 지아이에프, 피엔지 등 여러가지 이미지 파일 형식이 있는데 각자 용량이나 화질, 색상 표현 등 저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웹에서 많이 사용되는 파일이죠. 그런데 에스브이지는 벡터 그래픽 포맷을 웹으로 사용되기 위해 더블유 쓰리 씨에서 제작한 이미지 형식입니다. 벡터 포맷이기 때문에 확대하거나 축소를 해도 전혀 깨져 보이지가 않고요. 자, 로고나 아이콘에 투명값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피엔지나 지아이에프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 두 가지보다 용량이 작지만 훨씬 더 선명함을 더해주기 때문에 엄청난 포맷이죠. 자, 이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 방식은 똑같아요. 자, save나 save as로 저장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름 지정해 주시고요. 자, 밑에 포맷을 에스브이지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save 버튼을 클릭하면 끝납니다. 여기서 그냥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자, 저장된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웹 아이콘으로 되어 있고요. 확인해 보면 톱니바퀴 아이콘이 잘 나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에 불러와서 수정도 가능합니다. 물론 에스브이지를 저장하기 전에 꼭 원본 파일부터 저장을 하신 후 에스브이지 포맷으로 따로 저장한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의 키포인트는 object를 그룹시키는 것과 에스브이지라는 파일입니다. 자, 그룹 개념은 여러 가지의 object들이 그룹이 되면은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딱 선택을 해도 몽땅 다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를 잡고 움직여도 다 같이 따라서 움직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룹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특히 방금 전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정렬을 시켜주거나 레이어를 정리를 할 때, 그리고 오브젝트들을 하나로 묶어줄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무튼 이 두 가지 포인트는 꼭 짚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것으로 아이콘 영상편은 일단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더 이쁜 아이콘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어도비 프로그램에 관련된 레이어를 한번 쫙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도비 프로그램의 레이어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수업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과 좋아요, 힘이 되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easy to set a young heart on the run, to see it crashing out the sky, falling one by one.